이렇게 파란 하늘 밑에는 저의 밭이 있습니다. 우와!
안녕.
오늘 밭이 얼만큼 자랐는지 확인하고 수확하려고 왔는데 제가 안 온 새에 부모님이 좀 다녀가셨거든요. 그래서 뭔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토마토도 달렸다고 해서 보러 갑니다.
엄마.
이것 좀 형아 전해줄래?
뭔가? 형아. 엄마가 포도 같아.
어디야 어디?
어디?
야, 상추 많이 진짜. 언니 일단은 상추는.
와, 상추가 빼곡하다 빼곡해. 헉, 어머, 달렸네. 우와, 토마토도 달렸고 가지꽃? 우와, 바질 자란 거 봐, 엄마.
그렇지 나와가지고 찌찌 먹는다 그래나?
아, 그거 맛있지. 감자 넣고.
어.
나 그거 좋아하지. 엄마 해도 주나?
야, 근데 진짜 멸치를 저 오빠네 집에 가서 멸치 좀 사와야 되겠다.
아, 엄마 농사 짓는 게 훨씬 맛있어.
어, 그러면 맛있지.
연하고.
부드럽기는 얼마나
당연하지.
응.
부드럽냐, 진짜.
응.
그거를 잘 심어봐야지. 알차리하고 한번 그건 사다 놨어.
뭐? 씨?
씨앗은 사다 놨다. 안동 유무를 사다 놨어. 이 씨앗.
미역국도 지금 볶아가지고 뜯어버리고 좀 해도 있어.
다 생겨봐라. 어우야.
라온이 보여주지 마. 달팽이 보이면 또 키워야 된대, 가서.
다 생겨 많아. 진짜 많다. 이게 다 뜯어먹는데, 얘가.
걔네도 좀 먹고 살아야지, 엄마. 다 먹진 않겠지. 우리 밭이 맛집으로 소문났을까? 상추 맛집.
야, 엄청 필요해, 그 둘러를.
왜 우는데? 당연히 벌이 있지. 여기는 자연인데. 벌이 있었어? 가자. 앉는 건 안 돼. 일로 와. 어디 물리진 않았지? 다행이다. 하온아, 엄마 옆에 딱 붙어있어. 그래야 지켜주지. 엄마 이렇게 앉는 것도 앉는 거야. 봐봐.
아, 그래. 그래, 그렇게 우리 애들은 스킨십을 너무 했어.
이번에 아니, 이게 서 있는 거랑 뭐가 다른데. 아.
야, 뭐 진짜 많이 자랐다.
그거 끊어봐야 돼. 고추야.
아, 그래?
아니, 이거 다 녹았어, 엄마.
라온아, 이 바질 물 좀 줘. 엄마가 막 던져서 죽을 뻔한 바질. 나중에 피자 해서 넣어줄게 이거. My cashew?
이게 오빠 이게 우리 집 양이야.
My 뜯어슈?
이거 계속 먹어야 돼.
아니, 또 뭐 있어?
깻잎도 있고 여기 바질이랑 이
여기 있네.
어디 바지
당귀랑
비닐에 있어 잘 안 보여.
나도 볼래.
양파가 진짜 이거 봐.
한 바게스네. 섞은 게 한 바가지네.
끝이 없어. 아니 이렇게 많이 나와.
응.
밭 하나에서.
나 좀 들어줘.
짠! 주말농장에서 따온 야채들이고요. 이런 상추, 작은 상추들도 있고 깻잎, 그리고 당귀도 있어요. 이걸로 이제 뭘 만들 거냐 하면 오늘 신랑이 낚시 다녀오면서 광어를 잡아왔거든요. 그 광어로 회덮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나물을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잘라 넣을 건데 나물은 칼 댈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자르면 되고 이런 깻잎만 줄기 제거해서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릇에 야채를 담고 이쪽도 담아줄게요. 야채가 이렇게 준비됐어요. 회를 필렛으로 썰어서 갖고 오는데 오늘은 수확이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오빠 이거 작은 걸로 깍둑 썰기 하고 큰 걸로 회 떠먹을까?
얘들 좀 구워줘야 되는데.
애들?
얘들 일단 나와서 구워줘야.
나도 회를 한 접시 먹어야겠는데? 일단 회 먹을 거를
아빠 방금 내가 손 잘릴 뻔했어.
이렇게 작은 걸 이용해서 덮밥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완성된 재료에 이제 초장 넣고 참기름도 마지막 통깨까지 뿌려주면 완성! 얼마큼 컸나 가서 보자.
그래? 응.
얘를 자기 안 줄 거지?
너무 아무것도 말하면 뭘.
아니 이거 처음에 딱 먹어가지고 이거 달았잖아.
엄마.
이제 잎이 진짜 커졌다. 그쵸?
엄마.
이거 봐, 이제 이 잎이 이만해.
엄마, 내일도 엄마가 데리러 와줘. 내일만.
내일은 어린이집 안 가는 날인데? 어린이집 너 갈 거야?
<laughs> 내일 어린이집 안 가는데?
아니.
너 갈 거면 엄마 데리러 가고.
아니야.
응, 내일 주말 말고 그 다음날에 엄마가 데리러 와줘.
왜?
참외랑 오이 보여주게.
아, 참외랑 오이?
응.
그래, 알았어. 엄마 하루 데리러 갈게.
내가 심었어.
너가 심은 게 열렸어?
응.
와, 그럼 보러 가야겠다.
너무 많아.
풀은 계속 자라. 뿌리까지 잘 뽑아야 돼. 그래야지 또 안 나거든. 라온아, 농사가 쉽지 않지? 엄마도 요즘 느끼고 있어.
여기 풀 대박 거 있어, 맞아.
엄마, 의자 그거 부럽다. 엄마 아이템 장착했네?
아, 이 갖다 놓으면 좋지.
어디?
어.
엄청 큰 풀이죠. 우리 밭이야? 파야. 이거 파야 혹시? 이거 파야? 응.
아니, 부추야.
여기 대박 거 있어.
옛날에 깻잎 머리란 게 있었거든? 이렇게 생긴 게 깻잎 머리였어. 깻잎 머리, 오.
응. 안녕. 얘니 뭐야?
귀엽다, 이거.
엄마 뭐?
자, 오늘의 수확. 양동이 하나 가득. 깻잎이랑 당귀 등등 쌈채소가 있어. 여러분, 신정호입니다. 신정호 도착했어요. 아니, 오늘 뭐 해?
우리 하온이 이어서 안 뛰냐.
아니, 저거 봐봐. 아니, 저기 뭐 행사하나 봐. 지금. 뭐, 아니, 무슨 신정호만 오면 뭘 해, 우리는?
원래 신정호가 행사가 많잖아.
저번에는 노래자랑 하더라니. 빌려달라고 하지 마.
내가 볼 때 그거 한불이다.
필요할 때 불러.
네.
한불이다. 잠깐만, 할머니 한번 찍어보자. 오.
오야야, 됐어, 됐어.
음.
위로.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
이야, 잘한다.
그렇게 맞추면서 톡 치면 돼.
우와, 나온이, 하온이보다 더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이야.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와, <laughs> 씨.
오, 제일 많아. 아, 할머니 한번 해봐.
하은이 알려줘, 할머니 알려줘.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우와.
우와.
야, 진짜 잘한다.
응.
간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1등.
보였어? 올라간 거?
할아버지가 저기 있어봐.
그래, 그래, 알았어.
할아버지한테 가게 보자. 뒤로 물러, 뒤로 물러 이제. 할아버지한테 간다.
잡았다.
이제 다 잡아. 다 잡을 거야.
와, 다 잡았다. 피크닉장 A존.
공주! 공주가 왔어요.
그래, 좀 행복하라 그래도, 야.
귀여워요.
선택해가지고 그랬는데. 야, 애들 찍어 먹어. 나오냐고 좋아하잖아. 소리도 좀 보지 않아?
와, 소율이도 쌈을 먹네. 맛있어? 아주 꿀맛이지? 소율이 맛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운동하고 오니까 맛있어.
무슨 운동 했는데?
배드민턴.
이제 칠 줄 알아? 배웠어? 잘 쳐, 아빠?
아니야, 나 잘은 아니고,
잘했어.
거의 잘 쳐. 엄마 이따 나랑 같이 해.
그래, 같이 하자. 이거 상추 우리 어제 딴 거다? 하온이가 딴 거잖아, 그치?
이거.
상추를 더 빼.
애들 다 쌈 싸냐고 바쁘네.
응.
쌈 안 사.
쌈 추가요.
이야. 우리 집에서는 쌈을 싸먹네. 어이구, 잘 먹는다. 이야, 아우, 잘 먹는다.
나 이만큼만 남았다.
잘했어.
엄마의 내 친구다 얘는 얘.
귀엽네. 이제 내려와. 찰칵. <laughs> 자, 없죠? 거기 이제 하온이가 들어가면 돼. 하나, 둘, 셋. 찰칵. 예쁘다. 양이랑 같이, 있어봐. 와, 오늘 하늘 진짜 예쁘다.
아들 안 일어났나?
왜 안 일어나?
일어났어.
안 따라올라 그래?
네.
바로 올라가지, 애들이.
근데 따라와도 내가 힘들어가지고.
<laughs>
아니,
아, 나가기 무서운데?
너 이거 뭐자?
그늘에 있으면 돼, 미경아.
모자 하나 아빠 거야?
거기 그늘에 있나?
응, 그늘 있지.
가보자. 아예 숙여야겠다.
길이 안 좋아서 올라가기가 힘들겠다. 위에도 나가고. 야, 땅이 질어서 파면은 떡이 되지 않을까?
그렇겠지.
그러면은 안 좋아. 적당히 젖으면 괜찮는데 지금은 그리고 여기가 물이 많은 곳이야.
물 많은 데가 무는 잘 되는데.
저 옆에는 아예 안 오나 봐. 이건 뭔데? 이렇게 풀이야, 풀?
풀이야.
방울토마토 익었어. 토마토.
아, 가지가.
<gasps> 가지 큰 것도 있어. 이거 안에 있어도 몰랐잖아. 와, 진짜 커. 아빠 내 팔 길이만 해. 진짜 크다. 가지가 보호색이네. 엄마 이거 봐. 엄청 커.
응. 이제 가을 무하고 하려고 다 해야 돼.
아빠 뭐 해? 나 구경 왔어. 아, 이렇게 비료 뿌리는 거야?
응, 그래.
나랑 오빠랑 동주 오빠랑
한 줄만 하고 나와.
응. 왜? 엄마 답답하지?
마음에 안 들고 초보가.
아, 날씨 너무 좋은데 너무 덥다. 아직도 하고 있는데 이제 그물을 치고 있어요. 지금 3시간째. 아휴, 어지러워. 고라니를 피해 이렇게 그물도 쳤어요. 자, 이제 가보자. 이렇게 파란 하늘 밑에는 저의 밭이 있습니다. 이 안에는 무랑 알타리 그리고 쪽파가 있는데 바로바로 가을 김장을 위해서죠. 김장하는 모습도 나중에 담아볼게요. 그럼 이제 그만. 안녕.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